저는 서울시 민간어린이집연합회 십이 대 회장을 지낸 안미숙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했습니다. 아, 요즘은 아이들하고 멀리 있고요. 어린이집을 떠나 있습니다. 회장을 끝으로 은퇴를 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말일로 은퇴했습니다. 그때는 많이 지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좀 나를 돌아봐야 되겠다. 내 생활을 좀 하고 싶다. 지금은 새로운 돌봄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고 개인 생활에 집중하고 있어요. 저를 사랑하고 저를 아끼고 저를 위하는 시간을 많이 갖고 있어요. 어, 저희 원장님들하고 함께한 시간이에요. 민간 어린이집 원장님들이 제 임기가 시작되면서부터 많이 좀 힘듦의 시작이라고 할까? 그런 시기였거든요. 근데 그분들하고 함께 지내면서 서로 위해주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에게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시간들이 좀 행복했었고, 약간 아픈 기억이라 하면 그 무렵이 이제 씨씨티비가 도입된 지 얼마 안 됐고, 그로 인해서 이제 아동학대라든가 뭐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가 크게 됐던 시기여서 그런 기억들은 굉장히 마음 아픈 기억들입니다. 함께 했던, 임기를 함께 보냈던 우리 부회장님들, 그리고 각 구에 있는 지역의 회장님들, 특히 우리 부회장님들 네 분과는 저까지 이제 회장단이 총 다섯 명이거든요. 그분들하고는 뭐 밤, 낮, 휴일 뭐 이런 거 없이 늘 함께 있는 듯한 그런 시간들이었어요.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애정은 남달랐던 것 같아요. 가정도 다 내려놓고 <laughs> 개인의 생활도 다 내려놓고 오로지 연합회와 어린이집을 위해서 일했던 것 같아요. 어린이집을 처음 할 때, 저는 어린이집을 이천오 년에 시작을 했습니다. 저의 그 열정 그리고 사랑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막 충만할 때라고 할 수 있어요. 그 시절에는 모든 것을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았고 모두에게 사랑을 줄 수 있을 것 같았고, 그렇지만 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쉬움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때로 돌아가면 후회 없이 아쉬움 없이 부족한 거 없이 다시 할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사실 아쉬움이 되게 많습니다. 민간 어린이집이 잘하는, 또 민간 어린이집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데, 생각보다 그 부분을 돌아보는 또는 그 부분을 찾고 노력하고 체크하는 그 손길이나 눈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우리가 보통 지금은 뭐 말도 안 되게 국공립이 많아졌지만 예전으로 돌아가면 민간의 원장님들은 아이들을 돌보고 학부모들을 바라보고 또 선생님들을 바라볼 때 자신의 모든 노력을 그곳에 쏟아붓고 아이들을 지도하고 어린이집을 운영합니다. 업무가 끝나고 집에 가도 밥상을 차리다가도 생각나는 아이디어가 있고, 그런 메모를 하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다시 내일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그걸 반영할 수 있는 그런 고민을 하고, 근데 그거를 누가 알아줄까? 서울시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에서 일하는 동안에 그 부분을 좀 가치를 봐주시고 평가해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할 때, 글쎄요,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는 관계자들은 그닥 많지 않았어요. 그게 가장 아쉬워요. 어떻게 생각해 보면. 지금의 보육 체계로는 민간 어린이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한계가 좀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형적인 거, 외적인 걸 떠나서 내면을 바라볼 수 있고, 어린이집 내면에 또는 내부에 보이지 않는 그 노력들, 그 가치를 찾는 것에 대한 노력을 좀 충분히 하고 싶다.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장 할 때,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런 걸 찾기보다는 사실은 어린이집이 잘 운영되고 큰 문제가 없이 가야 되는 거에 급급해서 가다 보니까 그 가치를 찾는 시간이나 그 노력들을 그때도 많이 못했고, 지금도 그 노력을 할 짬이 있을까? 그런 여가가 있을까? 여유가 있을까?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. 금전적인 예산이 할 수 있는 그거 말고 진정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보육, 교육을 하는 그들의 그 내면, 원장님, 선생님, 또 민간 어린이집에 종사하는 모든 직원들이 절절한 애정을 쏟아서 아이들을 케어하는 그 내면의 가치를 찾고 싶은 거죠. 우리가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아이들에 대한 애정은 그 누구보다 가치롭고 크다. 그 애정이 큰데 그 부분을 돌아볼 시간이 별로 없어서 과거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예산에 관련된 거, 지원에 관련된 거, 또 이 민간 어린이집이 현재 처한 환경에 관련된 거, 이런 것들 때문에 뛰어다니느라고 진짜 애쓰는 그 회장님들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우리의 진정성을 찾는 민간 어린이집만이 할 수 있는 민간 어린이집에 속해 있는 원장님, 선생님들의 그 노력, 그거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 부분에 대한 노력을 조금 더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진심은, 진정성은 전달되게 되어 있다. 물론 힘이 들겠죠. 시간이 걸리고 그 노력을 조금 더 하고 거기에 대한 시간을 좀 할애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을 가져봐요. 우리가 보통 교육기관이나 이런 곳들을 보면 대학도 국립대보다는 사립대가 더 열심히 하고 잘하고, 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고 초등학교도 사립학교가 훨씬 열심히 하고, 그 사립학교를 들어가지 못해서 사립학교를 보내려고 애쓰는 부모님들이 많잖아요. 민간은 부족할 거라는 그런 어떤 인식이 많은 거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고요. 그래서 민간의 가치를 발굴하고 정부 정책적으로도 여러 기관들도 또 언론도 마찬가지로 이 민간만이 할 수 있는, 사립만이 할 수 있는 어린이집을 위해서 모든 걸 쏟아부을 수 있는 열정을 가진 원장님들이 민간 어린이집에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그 어떤 보육시설보다도 월등한 민간 어린이집이 있다라는 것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앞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